이 드래곤 아니고 이 드래곤 아니고 이 드래곤 아니 아니 아니. 내가 원하는 드래곤은 드래곤 엠파이어. 신작 에스엘지 게임인데 요번에 새로 나온다는데 한번 아기자기한 거 그림체도 좋고 아기자기한데 사전 예약하는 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같이 하실 분들은 저랑 같이 사전 예약하시고 같은 서버에서 같이 게임할 수 있는 날이 있기를 기대합니다. 언제 출시되냐면 검색을 좀 해봤는데, 자, 엔드 회사가 엔드림이라는 회사고 신작 드래곤 엠파이어 일월 십칠일 날 글로벌 출시가 확정이 되었습니다. 일월 십칠일이면 다음 주죠. 다음 주 수목 중에 오픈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날 라이브로 한번 방송을 진행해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사전 예약이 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공식 사전 예약, 핸드폰 게임입니다. 모바일 게임입니다. 피씨 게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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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 피씨 게임 아니고 모바일 게임. 사전 예약 보상 안내, 기사를 주고 드래곤을 무료 소환할 수 있고, 이거 기사 하나 이거 확정 이거 하고 드래곤 무료 이거 좀 좋을 것 같고, 나머지는 뭐 그냥 뭐, 뭐 쏘쏘하다 어, 생각하면 됩니다. 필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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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체 동의. 자, 핸드폰 찍을게요. 어. 자, 사전 등록 신청. 사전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. 확인. 자, 에스엘지 게임답게 영상 살짝 보시면 채, 채굴하고 뭐 전투하고 드래곤 타고 날아가는 것도 있는가 합니다. 이거는. 자, 글로벌 사전 예약 누적 참여자 달성 보상이 있는데 백만까지 가면 어, 지금 백만 다 됐는가 보네. 컴플리트 다 떴네. 아, 자, 캐릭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족은 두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는 총. 싸울 수 있는 병사는 총 다섯 개의 병사가 있습니다. 그 중에 기사가 있는데, 기사가 이제 이거는 휴먼, 인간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게는 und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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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언데드입니다. 언데드, 언데드고, 귀를 쫑긋 보니까 뭐 엘프네, 엘프 전사가네. 와, 배 찢은 거 봐라. <laughs> 차, 살아있네. 그 다음 맥스, 언데드 저주를 받은 드래고니아의 기사. 오, 이거는 방패 수호자 같은데 약간 호비 쪽, 키 쫓겨난 애들 있잖아. 그런 놈들 같아. 엘라는 무투가 어, 권투로 싸우는데 인간인 것 같습니다. 인간인 것 같고, 그 다음 나, 아, 맨 끝에 얘는 파브로, 얘는 이제 드워프, 드워프 막 수리하고 하는 애들. 아, 이거 많다. 이거, 이거 엘프, 엘프, 발더. 와, 시구루. 오씨, 살아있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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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. 뭐 다이아몬드맨이야? 마르시아, 비한, 레오. 오, 수인족 나왔, 수인, 수인족 오랜만에 보는 수인족 나왔습니다. 호랑이 사장가. 오, 그럼 레오. 오씨, 무섭다. 생긴 게 살아있네. 그림체가 좋습니다, 엄청. 자, 궁수, 궁수. 자, 이거 인간인 것 같고. 야, 언데드 살아있네. 베스 지팡이. 우씨, 개질이네. 오, 데클랜, 예나벨, 헤더, 헤더 살아있네.
오, 드숀. 아우, 귀엽네, 요리. <laughs> 이거는 그냥 팩 같은 그런 느낌이네, 약간. 그 다음 기병. 아, 켄타우로스 나오는구나. 이거는 살아있네. 켄타우로스가 나옵니다. 자, 정령들로부터 대륙의 생태를 수호하는 존재 나세르. 자, 엘프. 어, 말이 아니고 이거는 사슴 타고 댕기네요. 사슴. 블레이크. 와, 뒤에 곰 타고 댕기네. 지기네. 어, 베어. 빡빡머리. 마, 마 탈모 심하네. 어, 말 humans. 어, 장군 같네요. 장군. 기병의 전사. 이거 뭐 타고 댕기노? 뭐 퓨마 같은 거 타고 댕기네. 우샤. 루미. 오, 오, 드렉드릭. 그 다음에 발석차 같은 거네. 뭐 이거 뭐 토르가 비엘은 토르 대 토르. 얘는 뭐야 이거? 너구리야, 너구리. 너부. 이름 너부 지났다. 찰스. 철을 다스리는 드워프 대장장이자. 와, 많습니다. 애들 좀 많아요. 그리고 사전 예약 다 하시고, 어, 이거 보면 사전 예약 인증 이벤트라고 달랑 하나 있거든요. 이게 이벤트 들어가시면 dragonempire 사전 예약 인증 이벤트라고 했는데, 이게 접속해 가지고 사전 예약 스샷 찍어 가지고 올리시면 뭐 통닭 주고 상품권 주고 <laughs> 한다니까 많은 참여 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주, 다음 주 목요일 이월 십칠일 십팔일쯤에 라이브 방송으로, 어, 첫 하는 영상, 같이 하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끝.